안녕하세요, 보댕입니다. 어, 오늘은 너의 영웅, 영웅을 보여줘 구독자 영웅 리뷰 및 성장 순서 추천 영상인데요. 오늘 자료 제공해주신 비글님께 먼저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그 동영상 설명창에 그 채널 오픈톡 주소를 달아놓을 텐데 여기로 오셔서 스크린샷 남겨주시면 어, 하루에 한 분까지, 제가 이게 본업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는 할 수는 없고 하루에 한 분까지는 제가 이, 이 영상과 비슷하게 영웅을 보고 어떤 영웅들을 먼저 올려야 될지, 어떤 영웅들이 좋고 어떤 영웅들을 혹시 버려야 될 영웅이 있으면 어떤 영웅들을 버리는 게 좋을지 어, 리뷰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 이게 오랜만에 들어와서 <laughs> 앞으로 좀 많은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제 보이는 거는, 아, 그리고 제일 먼저 설명해야 될 거는 이분은 이제 농장 레벨이 십 레벨 정도 되시고요. 그럼 이제 오성 영웅만, 지금 오성 영웅이 보이는 것만 세 명이 있는데, 오성 영웅만 키우기에는 조금 농장 레벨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어, 너무 오성 영웅을 먼저 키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리고 오성 영웅들은 레벨 오르는 속도도 느리기 때문에 좀 성장이 더디거든요. 그래서 좋은 사성이 있다면 사성을 먼저 키우는 걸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일단 보라색 먼저 볼게요. 보라색에, 어, 보라색은 일단 오성 영웅이 없고요. 멀린을 키우고 계신데, 어, 저라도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어, 저라면 사실 멀린이랑 티브루투스 중에서 상당히 고민했을 것 같아요. 멀린이 제 생각에 습격전 같은 거 하기에는 더 좋지만, 어, 티브루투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스토리 진행하실 때가, 아직 스토리 진행을 많이 하실 텐데 스토리 진행할 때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멀린과 티브루투스 중에서 고민했지만 아마 멀린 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리고 노란색은 비비카 키우고 계신데 오성이죠. 아더왕도 오성이고 마가렛도 오성이네요. 자, 이런 경우에는 이제 다른 영웅들을 어, 이렇게 세 개 오성을 키우는 것보다 오성을 하나만 키우고 사성을 네 개 키운다든지, 뭐 오성 하나, 사성 세 개, 삼성 하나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자원 밸런스가 좀 더 맞으실 수도 있어요. 이게 건물 올리는 거는 음식이 모자라서 건물 못 올리고 일꾼이 놀고 있다 이런 건 비효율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온다면 과감히 오성은 좀 아껴놨다가 나중에 올리시고 삼성 영웅과 사성 영웅을 먼저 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사실은 이 로스터를 미리 봐봤는데, 어, 힐러를 키우려면 아더왕을 포기해야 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오성 영웅 중에서는 아더왕이 제일 좋기 때문에 아더왕을 키우기 위해서, 그러면 이제 지금 다른 힐러가 파란색 힐러밖에 없는데 그러면 힐러를 키우기 위해서 비비카를 키워야 되겠죠. 그래서 비비카를 먼저 키우시, 노란색 중에서는 비비카를 먼저 키우시거나 아니면 아더왕을 포기하시고 키리를 키우면서 어, 비비카를 키우시거나, 아, 비비카 말고 뭐 베인을 키우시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오성은 하나 정도 키우고 있, 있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해서 어, 아더, 어, 비비카를 키우면서 소냐를 키우는 뭐 그런 식의 방법을 저는 추천드릴 것 같아요. 아더왕이 제일 좋긴 하지만 어, 그런 힐러는 한 명 키우는 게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면 이제 여기 키릴이 있죠. 말씀드렸던 이제 키리를 키우면은 어, 비비카를 굳이 키울 이유가 없지만 또 파란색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아, 아더왕을 키우지 못하죠. 그러니까 뭐 마가렛을 먼저 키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는데, 그런 상황이 오는 것보다는 차라리 과감히 소냐 키우시면서, 소냐나 발렌도 좋을 것 같네요. 발렌도 이게 레벨 오르면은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여러모로 타이탄 공략할 때나 스토리 진행할 때나 도움이 되기 때문에 발렌이나 소냐 같은 거 키우시면서 비비카를 키우시고 비비카를 힐러로 쓰시다가 이제 음식에 여유가 좀 생긴다 그러면, 또는 발렌 성장이 끝났다, 소냐 성장이 끝났다 그럼 아더왕으로 넘어가는 그런 방법을 추천드릴 것 같아요. 뭐 다 괜찮은 평균 영 정도예요. 그림과 보릴. 어, 그림은 평균 이상이고요. 사성 중에서 다 괜찮은 영웅 같아요. 군나르는 하나 정도 키우시고 하, 두 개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의 마가렛이 위에도 있고 지금 밑에 하나 더 있는데, 저는 초록색은 캐드만 먼저 키우는 거 추천드릴게요. 마가렛은 제 생각에 어, 많이 밝혀진 바는 없지만 그렇게 좋은 영웅이 아니고, 그리고 특히나 저렙 때는 캐드먼 같은 영웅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dispel이 있고 단일 데미지로 빠름으로 단일 데미지를 주는 캐드먼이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캐드먼 먼저 키우고 마가렛을 키운다든지, 캐드먼 두 개 키우고 마가렛, 캐드먼 두 개 키우고 벨리스 다음에 마가렛, 아니면 캐드먼, 벨리스, 마가렛 이런 순서로 키울 것 같아요. 어, 벨리스가 있고 베르덴이 있는데, 아, 사실 베르덴을 먼저 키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추천드리냐면 삼성 도전 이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베르덴 먼저 키우는 거 추천드리지만 벨리스도 키우는 거 추천드려요. 왜냐면 삼성 도전 이벤트를 지금 때리는 영웅 다섯 마리로 들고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럼 힐러가 끼어야 되거든요. 지금 삼성 힐러 중에서 제일 좋은 벨리스가 있으시니까 어, 그렇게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자, 란셀롯 경이 넷이나 있죠. 위에 한 마리 포함해서. 란셀롯 키우, 저도 란셀롯 먼저 키울 것 같아요. 란셀롯 먼저 키우면서 뭐 네시가르 네 명 이렇게 키울 것 같네요. 저라면. 호크문도 한 마리는, 한 명은 남겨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 삼성 토너먼트 때 쓸 수도 있고, 지금 용수요 인원이, 그 수용 인원이 그렇게 모자라지 않기 때문에 좀 여유를 가지고 여-, 버리는 영웅 없다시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삼성 이상 영웅들은. 그리고 좀 변칙적으로 아 나는 무조건 아드왕 키워야겠다 싶으시면 벨리스를 먼저 키우세요. 초록색에서. 그러면 힐러가 생기죠. 그러면은 파란색의 아드왕을 키우시고 뭐 노란색의 베인을 키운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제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어, 아드왕을 먼저 키운다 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벨리스를 먼저 키우면서 아드왕을 키우고 베인. 이게 어떻게 보면 음식 밸런스가 가장 맞을 수도 있겠네요. 어, 제가, 어, 십 렙, 농장 십 렙인지는 좀 돼봐서 정확하게 감은 없지만 이게 맞을 수도 있고, 이거 하기에는 음식이 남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멀린 키우시면서 비비크 키우시고 발렌 소냐로 넘어가시던지 아니면 소냐 발, 소냐 발렌 또는 소냐 아드왕 이런 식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초록은 캐드먼, 그다음 베르덴. 어, 난 오성 꼭 써야겠다. 그러면은 마가렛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빨강은 란셀로 두 명 정도는 꼭 키우시고 이제 나시가를 키우셔서 삼성 도전 이벤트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